영상을 보기 전 잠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해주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백봉사입니다. 자, 오늘은 또다시 돌아온 아키네이터 알아맞히기. 오늘은 아키네이터가 과연 요런 포켓몬 카드들과 띠부실을 알아맞힐 수 있을지 저와 함께 직접 맞춰보도록 할 거고요. 그럼 바로 시작! 바로 들어가 주시면서 첫 번째 레쿠자 브이맥스 특일 카드 맞출 수 있을지. 대한민국 사람입니까? 아니요. 남자인가요? 아니요. 포켓몬이야. 머리카락 가지고 있습니까? 아니요, 없어. 두 눈을 가지고 있습니까? 예, 가지고 있지. 포켓몬스 등장합니까? 뭐야, 이거 해킹한 거 아니야? 예. 당신 캐릭터 이름 세 글자입니까? 이게 원래 거다이맥스 버전이라서 여덟 글자긴 한데 그러면 이게 오류가 나더라고요. 거다이맥스는 여기 없는 것 같아. 세 글자로 하도록 할게요. 레쿠자. 예. 전기를 이용합니까? 아니지. 비행 타입이야. 불의 힘을 갖고 있습니까? 아니야. 드래곤 비행이야. 날 수 있습니까? 어, 날지. 날아다녀, 떠다녀. 액체 괴물과 관련 있습니까? 아니요. 자, 얼마만에 맞출지. 태경과 관련 있습니까? 아니요. 초록색입니까? 예. 벌써 맞추나? 이름에 시옷이 들어갑니까? 거다이맥스를 고려하면 맞긴 한데 아니요. 거다이맥스가 없더라고요. 옛날에 해보니까. 전설의 포켓몬입니까? 맞아 맞아 맞아. 예. 이름이 다섯 글자입니까? 아니요. 아까 세 글자를 알려줬잖아. 레쿠자 열다섯 번 만에. 오, 은근 빠르네. 예. 훌륭합니다. 또 맞췄습니다. 레쿠자 포켓몬스터 이만 사천삼백일 회. 와, 은근 인기 있네. 제시자. 그럼 이번엔 님피아 브이맥스 특일 맞출 수 있을지. 당신의 캐릭터 이름은 세 글자입니까? 님피아. 어, 맞아. 어, 소름 돋는데? 작으면서 귀엽나요? 예. 이거 마이크 들어가는 거 아니야? 전기와 관련이 있습니까? 그건 피카츄잖아. 아니? 이 인물은 배우입니까? 아니? 두 발로 서 있습니까? 님피아는 네 발이지. 아니요? 두 발은 피카츄고. 갈색과 관련이 있습니까? 그건 이브이. 아니요? 신이라 불립니까? 아니지, 님피아는. 당신 캐릭터는 네 발로 걷습니까? 예. 이름에 시옷이 들어갑니까? 님피아. 아니요? 게임의 주인공입니까? 아, 주인공은 아니지, 님피아가. 핑크입니까? 예. 님피아는 못 맞출 것 같은데? 대표색이 보라색입니까? 아니요. 이브이의 진화형입니까? 오, 이걸 맞추나? 님피아! 와! 아니, 다른 애를 할 수도 있는데 님피아를 바로 맞춰버리네? 맞습니다. 훌륭합니다. 또 맞췄습니다. 님피아. 선택한 캐릭터가 구천이백구 회. 은근 인기가 없는데? 재시작. 그럼 이번엔 피카츄 띠부실 과연 맞출 수 있을지. 작으면서 귀엽나요? 예. 전기를 이용합니까? 예. 뭐 일단 피카츄를 물어보는구나 처음에. 당신 캐릭터 이름이 두 글자입니까? 아니요. 피카츄가 워낙 유명하니까. 세탁소와 관련 있습니까? 아니요. 스펠링이 N으로 시작하나요? 아니요. 아니, 피카츄인데? 특별한 눈을 가지고 있습니까? 아니요. 당신의 캐릭터는 포켓몬스터의 주인공입니까? 예. 얘는 얼마나 맞추지? 선정성이 강합니까? 아니요. 촉나라 인물이면 뭐 이상한 뚱딴지 같은 질문을 해. 주인공의 파트너인가요? 예. 이런 맞추겠죠?
피카츄 열 번 만에 맞춰버립니다. 피카피카. 예, 맞습니다. 훌륭하게 또 맞췄습니다. 선택한 캐릭터가 사십일만 이천삼백칠십 회? 와, 역시 인기가 대박이네 피카츄. 재시작. 그럼 이번엔 무한다이노 브이맥스 유알 맞출 수 있을지. 작으면서 귀엽나요? 아니, 거대 포켓몬이잖아. 이름이 세 글자인가요? 무한다이노 다섯 글자야? 아니요. 이건 어려울걸? 이름이 두 글자입니까? 아니요. 당신 캐릭터 이름이 네 글자입니까? 아니요. 다섯 글자야. 이름에 시옷이 들어갑니까? 아니. 미음으로 시작합니까? 예. 맞춰버리나? 두 발로 서 있습니까? 아니 아니. 떠다니는데? 캐릭터에 초록색이 있나요? 아니요. 그건 레쿠자고. 거대합니까? 예, 거대 포켓몬. 무한다이노도 인기 많거든. 맞출 수 있어. 무슨 게임이 나오나요? 아니요. 전설 포켓몬입니까? 예. 설마 벌써? 무한다이노 포켓몬스터 소드실드 제삼 회 전설 포켓몬. 얘도 인기 많나? 벌써 맞춰버려. 예. 와, 또 맞췄습니다. 선택한 캐릭터가 삼천사백팔 회밖에 안 되는데 벌써 맞춰? 은근 똑똑하네 여러분들. 재시작. 그럼 요번에는 뮤 브이맥스 특일 카드 아니면 뮤 띠부실 맞출 수 있을지. 뮤는 키가 작고 귀엽습니까? 어, 그런 것 같아. 전기를 이용합니까? 아니요, 그건 피카츄고. 당신의 캐릭터 이름은 세 글자입니까? 아니요, 그건 피카츄고. 한 글자입니까? 예. 뮤가 오히려 더 빨리 맞추나? 환상의 포켓몬입니까? 예. 와! 다섯 번 만에 역대급으로 가장 빨리 맞췄다 여러분들. 질문도 약간 운도 좋고 예리하기도 했어. 예, 맞습니다. 뮤. 또 맞췄습니다. 이천사백삼십사 회. 은근 많진 않지만 와, 빨리 맞춘다 제시자. 그럼 이번에 흑자몽 브이맥스 일호치 포켓몬도 맞출 수 있을지 봅시다. 키가 작고 귀엽습니까? 아니요. 흑자몽 일호치. 당신의 캐릭터 이름이 세 글자입니까? 이름은 리자몽인데 일단 맞다고 할게요. 거대이맥스 버전이긴 한데 그거는 취급이 안 되더라고요. 비행할 수 있습니까? 비행타입 맞아. 불의 힘을 가지고 있습니까? 갖고 있지. 불타입도 있으니까. 용과 관련이 있습니까? 아, 정확히는 드래곤 타입이긴 한데 아, 이건 일단 그냥 그럴 겁니다라고 할게요. 드래곤이랑 용이랑 비슷하니까. 용과 관련 있습니까? 아이 몰라, 그냥 물어보지마. 이름에 시옷이 들어갑니까? 리자몽 안 들어가. 거다이맥스면 들어가긴 한데 댄스로 유명합니까? 아니요. 주황색입니까? 그건 그냥 리자몽. 아니요. 전설 포켓몬입니까? 리자몽 그냥 포켓몬이야. 모자를 쓴 채로 일합니까? 아니요. 당신 캐릭터 이름 세 글자입니까? 예. 아내가 죽었습니까? 아니 뭐야. 독일 사람입니까? 아니요. 못 맞추는데? 현호를 싫어합니까? 아니요. 불타입입니까? 예. 한번 죽은 적이 있나요? 아니지. 죽진 않지. 개인정보를 알려주나요? 아니요. 당신의 캐릭터는 한채영과 관련이 있습니까? 뭔 소리야 이거는. 이름 다섯 글자입니까? 아니요. 하늘 납니까? 예. 일오칠라서 못 맞추는 것 같은데 쿠팡과 관련이 있습니까? 아니요. 온몸이 까맣습니까? 이거 일오칠을 맞춘다고? 피부가 까만 편입니까? 예. 작고 귀여운 캐릭터입니까? 아니요. 와, 메가 리자몽! 이거 근데 틀렸어 여러분들. 메가 리자몽이 아니라 그냥 정확히 리자몽 일오치거든요? 이거 아닌데? 아니야 임마. 예. 포켓몬인가요? 예.
오 분 뒤.
곱슬머리입니까? 아니요.
메가리자몽 X. 여기는 이로치 버전 포켓몬은 없는 것 같아요. 계속 물어봐도 결국에는 메가리자몽 X라고 하네. 그러면 우리의 지우, 지우는 맞출 수 있을지. 당신 캐릭터 이름은 세 글자입니까? 아니요. 뜬금 지우가 물어보고 싶어졌습니다. 이름이 두 글자입니까? 예. 지우라 하니까 갑자기 두 글자? 자꾸 귀여운 캐릭터입니까? 아니요. 미음으로 시작합니까? 아니지. 지오시지. 포켓몬인가요? 포켓몬은 아니잖아. 한마디면 얘라 할 뻔. 이름은 시오이 들어갑니까? 아니요. 포켓몬스터에 등장합니까? 예. 아니 이거 아니라는데 어떻게 알아? 주인공입니까? 예. 파란 옷을 입고 있습니까? 예. 어떻게 맞추냐 이거를? 한지우! 포켓몬스터 등장인물 피카츄랑 같이 있네. 와, 열 번 만에 맞춰버립니다. 이런 거 빨리 맞추는데. 또 맞췄습니다. 왜 리자몽 못 맞춘 거야? 선택한 캐릭터가 십이만 이천이백사십오 회. 와, 역시 한지우 주인공 빨. 재시작. 그럼 이번엔 마리 에스알 카드. 얘도 맞출 수 있을지. 제 최애 트레이너 중 한 명이거든요. 이름이 세 글자입니까? 아니요. 마리. 네 글자입니까? 아니요. 인간입니까? 예. 여자입니까? 예. 질문이 약간 근데 이걸로 마리를 알 수 있는 건 아닌데? 이름에 이응이 들어갑니까? 마리. 아니 그건 우리잖아. 포켓몬 티비 만화 시리즈 나옵니까? 아니 어떻게 포켓몬인지 아는 거야 방금 전 질문들로? 예. 나쁜 캐릭터입니까? 살짝 그런 경향이 있어. 악타입이니까. 눈에 능력이 있습니까? 그건 아니야. 뉴욕에 살고 있습니까? 아니야. 가라르 지방 핑크색 머리입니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테니스 선수입니까? 몰라 몰라 그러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붉은 머리입니까? 아니요. 당신 캐릭터 이름이 두 글자입니까? 그래. 마리. 해외에 거주하나요? 이거는 모르겠어. 이거는 특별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까? 아니지. 포켓몬인데. 긴 머리를 가지고 있습니까? 약간 단발인데 뭐 그냥 그럴 겁니다. 미음으로 시작합니까? 예, 마리. 설마 영화 관련 있습니까? 아닐 겁니다. 현실에 실제로 있습니까? 아니요. 와, 마리는 진짜 못 맞추는데? 당신 캐릭터는 고씨입니까? 아니 아까 미음이라 했잖아. 머리를 묶었습니까? 예. 묶었지. 그것은 아이스크림입니까? 아니요. 뭔 아이스크림? 귀살대원입니까? 아니요. 뜬금 귀멸의 칼날. 강아지 관련 있습니까? 아, 모르페코 아니야. 갈색 머리? 아니야. 검은색. 마리! 와, 못 맞출 줄 알았는데 솔직히? 기대 안 했거든요. 예, 맞습니다. 이거는 사백이십육 회밖에 안 돼? 인기가 지우에 비하면 한참 떨어지네요. 라는 거라가 주시면 또 이번 영상 좋아요 눌러주신다면은 또 이런 다양한 아키네이터 알아맞추기 더 많이 이어서 해보도록 할 거니까요. 좋아요 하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럼 저기까지 뿅!